채권추심전문변호사 지급명령 신청 절차. 지급명령은 채권자가 간단한 서면 절차를 통해 법원의 확정 결정을 받아낼 수 있는 효율적인 채권 추심 수단으로 분쟁 소지가 적은 채권 회수에 매우 유용합니다. 특히 채무자가 명백하게 채무를 불이행하고 있음에도 소송까지 가지 않고 신속하게 법적 효력을 확보하고자 할 때 적합한 절차입니다. 신청 시에는 채권 발생 사실과 금액, 채무자 인적사항 등을 명확히 기재한 지급명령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며 이를 바탕으로 법원이 판단하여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. 실무에서는 채무자가 법원의 지급명령을 받은 후 십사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갖게 되어 강제 집행이 가능해집니다. 그러나 채무자가 주소를 이전했거나 고의로 송달을 회피하는 경우 송달 불능으로 절차가 지연될 수 있으므로 신청 전 채무자의 현재 주소지 확인이 중요합니다. 또한 신청서 작성 시 표현상의 법적 오류나 누락이 있다면 각하되거나 보정명령이 내려질 수 있으므로 처음부터 채권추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정확하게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지급명령은 간단해 보이지만 추후 집행까지 고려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하며 경험 많은 변호사와 함께 진행하시면 회수 성공 가능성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.